아, 일본에서 내 인생 여기서 끝나는구나. 이천육 년 일본의 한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유학생 시절의 일입니다. 그날 제가 친 대형 사고는 어쩌면 제 인생을 통째로 무너뜨릴 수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날의 경험은 오히려 제가 이십 년간 일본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갖고 살아가게 만든 평생의 첫 단추가 되었을지도 모르겠어요.
안녕하세요. 한중일라이프 나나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요, 제가 이십 년 동안 일본에서 살게 된 원점의 이야기이자 제 유학생 시절 알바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. 정말 대형 사고를 아주 대차게 치렀는데요. 제 이 사건의 끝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날은 오피스가의 한적한 주말이었거든요. 어, 오피스가는 직장인들로 대부분 손님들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주말에 오히려 한가한 편입니다. 사 층 건물의 이 층을 통째로 쓰는 넓은 식당에서 저는 이 층에서 젓가락 통을 채우면서 손님이 없어서 소소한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저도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소화기를 건드렸나 봐요. 펑 하는 폭발음이랑 공기가 격렬하게 터지면서 뭘 어떻게 건드렸는지도 모르겠는데 제 눈앞에서 새하얀 소화기 가루가 걷잡을 수 없이 펑펑 터져 나오고 있는 거예요. 순식간에 제가 있었던 이 층 플로어 전체가 그 가루로 가득 메워졌고 계단을 타고 내려가서 일 층까지 가게 안팎이 온통 뽀얀 분말로 뒤덮였어요. 근데 이 소화기가 터지면 어디에 센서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조금 있다가 막 소방서 사이렌 소리가 막 들리면서 진짜 큰 소방차들이 한 네 대 정도 오는 거예요. 하, 정말 가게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일하고 있던 곳이 식당이잖아요. 게다가 일본이잖아요. 일본은 굉장히 철저하다면 철저한데 손님 입에 절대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당연히 네. 그러니까 가게의 모든 테이블과 바닥, 주방 입구까지 이거를 다 없애기 위해 이제 완전히 사람들이 총출동이 된 거예요. 가게는 즉시 문을 닫고 대대적인 청소에 들어갔습니다. 자, 저는 진짜 눈앞이 완전 캄캄했어요. 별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. 하, 아르바이트에서 잘리는 건 진짜 당연하겠지. 게다가 오늘 가게 문을 닫았는데 이 매출액을 내가 다 변상을 해야 되겠지. 근데 나는 지금 돈이 없어서 학비랑 기숙사비 벌려고 여기서 시급 받고서 일하는 알바인데 내가 이 돈을 어떻게 다 갚나. 못 갚으면 어떻게 되나. 이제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완전 최악으로 치닫게 되는 거예요. 이 돈을 못 갚으면 감옥에 가야 되나? 아니면 강제 추방당하는 거 아니야?
네, 이제 한국에서 관광으로 일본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이제 비자도 필요 없고 비자에 대해서 걱정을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. 근데 막상 와서 여기서 거주를 하다 보면요, 비자에 때론 목숨을 거는 사람들도 정말 많이 있어요. 왜냐하면 내가 여기에서 지금 잠깐이라도 뿌리를 내리고 더 있고 싶은데 내 의지랑 상관없이 그냥 나가라고 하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쫓겨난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아, 미치겠는 거예요. 와, 이제 내 인생 진짜 끝났다. 어떡하지? 확 죽어버릴까? 막 이런 생각까지 드는 거예요. 막 눈물이 쏟아질 것 같은데 제가 잘못했으니까 울지도 못하고, 그리고 사람들이 진짜 일사불란하게 막 모든 것을 다 뒤엎고 청소하는데 아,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. 진짜 뭐 여기저기 치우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죠. 그리고 뭐 열 명이 그때 넘는 스태프들이 있었는데, 네, 정말 대대적인 대청소를 시작하면서 소방관들이 오가고 가게는 완전히 쑥대밭이 된 거예요. 근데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. 그 아수라장 속에서 몇 시간 동안 가게를 홀랑 뒤집어 엎고 청소하는 내내 아무도, 아무도 저한테 야, 너 진짜 좀 제대로 해 이런 얘기를 하나도 안 하는 거예요. 정말 이상했거든요. 저는 정말 이 쌍욕을 먹을 각오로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는 저보다 한참 나이가 많은 분들이 일하고 계셨었어요. 주방 쪽이나 이럴 땐, 이런 곳에서는 뭐 중국 스태프랑 그리고 다른 나라 스태프도 있었고, 그리고 일본 아저씨들 뭐 한 사십 대, 오십 대, 그때 이십 대 초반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얼마나 무서운 아저씨들이에요. 근데 그 사람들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철수세미로 팍팍팍팍 다 닦으면서 정말 반짝반짝하게 그걸 다 만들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저, 저를 봐도 그냥 험악한 눈길을 한 번도 안 주는 거예요. 그 점장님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아서 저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을 때 어, 저한테 일을 가르쳐 주셨던 저의 직속 사수 일본인 매니저에게 물었어요. 저 때문에 이 가게가 이 지경이 됐는데 왜 아무 말씀을 안 하세요? 그러니까 이제 매니저랑 그 옆에 있던 스태프들이 저를 보며 말하는 거예요. 야, 그게 왜 너 때문이야. 네가 일부러 터뜨린 거 아니잖아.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진짜 갑자기 눈물이 펑펑 쏟아져서 좀 그때는 그래도 참았지만 집에 가는 길에 엄청 울었습니다. 유학생활 그때 제가 일 년 차였고요. 아직 일본에 와, 와서 일 년도 안 됐을 때였어요. 일본어도 제대로 못하고 겨우 알바하고 있는, 시급받고 알바하고 있는 슈퍼 을이었잖아요, 저는. 그런데 그 사람들이 뭐 그 사람들도 이제 사장님이 아니었지만, 네, 저한테 그거 너 때문 아니야. 네가 일부러 한 거 아니잖아. 그 말이 완전히 구원이 되는 거예요. 만약 그날 그 가게에서 저를 내쫓고 혼내고 배상을 요구했다면 어땠을까요?
사람이 낭떠러지 끝에 서 있으면요, 스무 살 무렵에 그, 그때 어떤 행동을 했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죠? 정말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지도 모르죠. 그리고 당연히 저는 일본에 남지 못했을 겁니다. 그 대형 사고를 치고도 저는 그 가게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일했어요. 심지어 연말에는요, 이제 연말에 사원들이 다 모여서 송년회가 있는데요. 그 알바생 중 유일하게 훌륭한 알바생으로, 어, 보너스까지 받았습니다. 그 당시 돈으로도 꽤 많은 삼십만 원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. 그 가게에서 받은 안정적인 알바비 덕분에 저는 제 힘으로 이 년간의 어학 코스를 다 마치게 되었고, 졸업하자마자 취직에도 성공했어요. 그리고 제가 취직해서 갑자기 알바를 그만둔다고 했을 때 정말 모두가 진심으로 축하해주던 그 훈훈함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관용과 용서. 그날 제가 배운 건 학교에서도 배울 수 없었던 이 두 단어였어요. 누구나 정말 의도치 않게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. 하지만 그 실수를 가지고 사람을 잡아먹을 듯이 다그친다면 살 사람도 죽어버릴지 몰라요. 그날의 그 너그러운 자비로운 용서 한 번이 이십 대 초반에 한 유학생의 인생을 구한 거예요. 까다로운 분이었지만 저한테 늘 일본어를 가르쳐 주셨던 매니저분, 그리고 오피스가에서 수준 높은 매너를 보여주셨던 손님들, 그리고 항상 배고팠던 유학생 시절에 따끈따끈하게 주문하는 대로 만들어주셨던 마카나이 직원 식사까지, 그 가게는 저의 청춘이자 제 평생의 일본에 대한 첫 단추가 됐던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만약 여러분의 일터에서 혹은 여러분의 삶에서 이런 엄청난 사고가 벌어진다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 네가 일부러 한 거 아니잖아, 네 탓이 아니야 라고 말해 주실 수 있을까요? 이 사건을 계기로 저는 용서, 관용, 배려, 너그러움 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이 영상을 찍으면서 한 이십 년 만에 다시 이 생각을, 이 기억을 떠올리니까 정말, 정말 지금 생각해도 아찔한 순간이었고요. 어, 그리고 과연 나는 그때 되게 무서웠던 그 아저씨들만큼 너그러운 어른이 되어 있나? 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그거 다 잊고 살았구나 라고 반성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? 네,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좋은 메시지가 되었다면 네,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한중일라이프 나나였습니다.